평생을 시골에서 살다가 아들 결혼하고 나서 손주 재롱 보며 편히 사시라는 며느리의 제안으로 이 도시로 올라왔습니다. 며느리 지은이가 어머니 혼자 시골에 계시면 불편하시잖아요 라고 했을 때 저는 그 말이 진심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올라온 지 석 달 만에 알았습니다. 며느리가 원한 건 제가 아니라 손주 돌봄이 필요한 무료 파출부였다는 거요. 그뿐 아니라 사사건건 무시하고 가르치려 하는 기막힌 일들을 하더군요. 며느리는 저를 초라하고 쓸데없는 노인네로 전락시켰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시골에서 올라온 시어머니 박숙자입니다. 저는 올해 66입니다. 그날도 그랬습니다. 명절을 한 달 앞두고 지은이가 냉장고 앞에서 한숨을 푹푹 쉬더니
어머니, 이번 명절은 간소하게 하죠. 요즘 누가 이렇게 복잡하게 차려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그래, 며느리 부담 덜어주는 게 시어미 도리지 싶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지은이는 최신형 에어프라이어를 들고 왔습니다.
어머니, 이거 쓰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촌스럽게 기름 튀기면 집안에 냄새 배잖아요. 요즘은 다들 이렇게 해요.
촌스럽게, 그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제가 50년 넘게 해온 방식이 촌스러운 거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며느리한테 미움받으면 아들이 힘들어진다는 걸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일주일 뒤 저는 정성스럽게 된장찌개를 끓였습니다. 텃밭에서 직접 키운 시래기를 말려서 갖고 온 것으로 구수한 된장에 조물조물 묻혀서 끓인 그 맛은 제 고향의 맛이었습니다. 손주 민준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뜨끈한 밥에 이 찌개 한 숟갈 떠먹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지은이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코를 찡그렸습니다.
어머니, 무슨 냄새예요? 집이 온통 된장 냄새잖아요.
민준이 좋아하는 시래기 된장찌개 끓였는데.
민준이가 그걸 언제 좋아했대요? 애는 그런 냄새 나는 거 안 먹어요. 어머니는 애 취향도 모르시면서.
지은이는 그 자리에서 휴대폰을 꺼내 피자를 주문했습니다.
민준아, 오늘 엄마가 너 좋아하는 피자 시켜줄게.
15분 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지은이는 커다란 피자 박스를 들고 와서 식탁에 탁 놓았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제 된장찌개는 한쪽 구석으로 밀려났습니다.
어머니도 드세요. 아, 근데 어머니는 촌사람이라 이런 건 어색하시죠? 포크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저는 가만히 피자를 내려다봤습니다. 노란 치즈가 주르륵 흘러내리고 형형색색의 토핑들이 얹어진 그 음식이 제 50년 인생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도 피자 먹을 줄 안다. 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하지만 지은이는 피식 웃으며
네네. 어머니도 드실 줄 아시죠?
라고 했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그래봤자 시골 노인네가 뭘 알겠어라는 무시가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남은 된장찌개를 덜어먹으며 울었습니다. 짠 된장 국물인지 제 눈물인지 구분이 안 될 만큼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언젠가 이 며느리에게 제가 단순히 시골 늙은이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리라고요. 하지만 그 기회가 이렇게 빨리, 이렇게 극적으로 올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피자 사건 이후 지은이의 무시는 날로 심해졌습니다. 마치 제가 이 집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저 기능만 하는 가전제품쯤 되는 것처럼요.
어머니, 민준이 학교 보낼 때 그렇게 후줄근한 옷 입히지 마세요. 애가 학교에서 놀림받잖아요.
제가 손수 짜서 만든 스웨터였습니다. 울 100%의 정성까지 담아서 겨울 내내 따뜻하라고 만든 거였는데 지은이 눈에는 후줄근한 옷이었습니다.
어머니, 민준이한테 자꾸 옛날 동요 가르치지 마세요. 지금은 영어 동요를 들려줘야 귀가 트인다고요. 옛날에는 다들 흙 파고 놀았다는 얘기 그만하세요. 요즘 아이들은 코딩하고 로봇 만드는 게 놀이에요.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그러세요?
하나하나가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제가 평생 해온 것들, 제가 소중하게 여기던 것들이 모두 시대착오적이고 쓸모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저는 민준이를 데리고 아파트 놀이터에 나갔습니다. 지은이는 피곤하다며 집에서 쉬고 있었고, 저는 손주와 단둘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민준아, 할머니가 재미있는 거 보여줄까? 흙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서 말이지.
할머니, 그런 거 더러워요. 엄마가 흙 만지지 말래요.
더럽긴. 할머니 어렸을 때는 말이야. 이 흙으로 소꿉놀이도 하고.
엄마가 할머니는 옛날 사람이래요. 지금은 그렇게 안 논대요.
5살짜리 아이 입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제 뒤에서 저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 순간 적나라하게 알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지은이는 소파에 앉아 육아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민준이 손 잘 씻기셨죠? 요즘 바이러스 조심해야 하는데.
그럼 깨끗이 씻겼다.
그나저나 어머니, 다음 주에 제 친구들 오는데요. 그날은 방에 좀 계세요. 어머니 말투나 옷차림이 제 친구들이 보면 좀 그래서요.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주름진 얼굴, 굽은 허리, 낡은 옷. 거울 속의 제 모습이 처음으로 초라하게 보였습니다. 평생 이 모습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제 존재 자체가 며느리의 창피함이 되었습니다. 일주일 후 지은이의 친구들이 왔습니다. 저는 약속대로 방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문틈 사이로 들리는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마치 다른 세상 소리처럼 멀게 느껴졌습니다.
우리 시어머니는 시골 분이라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애는 잘 봐주셔서 다행이야.
요즘도 그런 시어머니가 있어. 나 같으면 못 견딜 것 같은데.
참아야지 뭐. 어차피 애 키우려면 필요하니까.
필요하니까. 저는 그 순간 제가 이 집에서 사람이 아니라 필요로 존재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지은이에게 저는 어머니가 아니라 육아를 도와주는 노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참았습니다. 아들을 위해서, 손주를 위해서, 그리고 언젠가는 이 며느리도 저를 이해해 주겠지 하는 희망 때문에. 그런데 그 희망이 산산조각 날 사건이 바로 다음 주에 터졌습니다. 그날 저녁 지은이가 퇴근하자마자 소파에 주저앉더니 머리를 쥐어뜯었습니다.
끝났어. 다 끝났어.
무슨 일인지 물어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퇴근하고 나서야 저는 상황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은이는 부동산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최근 큰 프로젝트를 따냈다고 좋아했었습니다. 경기도 외곽의 대규모 전원주택단지를 조성하는 프로젝트였는데 계약금만 3억이 넘는 대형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토지 소유주가 갑자기 계약을 파기하겠다고 통보해왔다는 겁니다. 이유는 도시 사람들을 믿을 수 없다는 거였습니다.
그 양반이 완전 꼰대야. 나 보자마자 요즘 젊은 것들은 예의도 없고 돈만 밝혀라면서 대놓고 무시하더라고. 내가 설명하려고 해도 듣지도 않고.
지은이는 분해서 울먹였습니다.
3억이야. 3억. 이거 날리면 나 회사에서 잘려. 게다가 우리 팀원들 전부 내 책임이라고 손가락질할 거야.
아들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지은이를 달랬지만 저는 가만히 앉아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경기도 외곽 전원주택, 토지 소유주, 꼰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지은이가 말한 그 토지 위치를 들었을 때 문득 어떤 사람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아침 지은이는 부스스한 얼굴로 일어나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한 번 더 찾아가 봐야 하는데. 에휴.
지은아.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 어르신 성함이 혹시 김동철 씨 아니시니? 지은이가 화들짝 놀라며 저를 쳐다봤습니다.
어머니가 어떻게?
그분 올해 75 되시고 평생 농사만 지으셨는데 3년 전에 아들 교통사고로 잃으신 분 맞지? 지은이의 눈이 커졌습니다.
어머니, 설마 그분 아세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지. 우리 동네 이장님 사촌 동생이신데 내가 시집가기 전부터 알던 분이야. 그 순간 지은이의 표정이 묘하게 변했습니다. 무시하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쓸모 있는 사람이 된 거죠.
어머니, 그럼 어머니가 한번 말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동안 어머니한테 못되게 굴어서 죄송해요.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못되게 굴어서 죄송하다는 말을 저는 그제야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저를 인간으로 대접하게 만드는데 3억짜리 계약이 필요했다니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내일 오전에 김동철 씨 댁에 전화 한번 해볼게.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시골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니, 나 숙자야. 김동철 씨 연락처 좀 알려줄 수 있어? 다음 날 오전 저는 김동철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동철 씨, 접니다. 박숙자, 기억하시죠?
아이고, 숙자씨. 서울 올라갔다며? 웬일로 전화를?
동철 씨, 우리 며느리가 실은 그 부동산이라는 애인데. 저는 1시간 넘게 통화를 했습니다. 옛날 이야기도 하고 동철 씨 돌아가신 아들 얘기도 하며 위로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며느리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도시 애들이 좀 무뚝뚝하긴 해도 마음은 나쁜 애가 아니야. 그리고 동철 씨, 그 땅 개발하면 동철 씨도 좋고 동네 사람들도 일자리 생기잖아. 한 번만 더 생각해주면 안 될까? 오후 2시쯤 지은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김동철 씨가 다시 만나자고 했다는 겁니다. 이틀 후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지은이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를 껴안았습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덕분에 제가 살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 포옹이 진심인지 아니면 계약이 성사되어서 기뻐하는 것인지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지은이의 태도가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일요일 아침 지은이는 또다시 피자를 시켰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브런치로 피자 먹어요. 어머니도 좋아하시잖아요.
좋아하시잖아요 라는 말. 제가 언제 좋아한다고 했던가요? 단 한 번도 물어본 적 없으면서. 저는 피자 한 조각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입 베어 물고 나서 천천히 말했습니다. 지은아, 나 물어볼 게 있어.
네, 어머니. 말씀하세요.
나는 말이야, 피자가 언제 우리나라에 들어왔는지도 알고 도미노 피자가 몇 년도에 생겼는지도 알아. 너 태어나기 전부터 피자 먹었어. 지은이가 어리둥절한 얼굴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너 된장찌개가 냄새난다고 했지? 그게 우리 할머니가 증조할머니한테, 증조할머니가 고조할머니한테 이어받은 맛이야. 내가 어릴 때 아팠을 때 먹은 죽, 그것도 그 된장으로 끓인 거였어. 그걸 너는 무식하다고 했지.
어머니.
흙놀이가 더럽다고? 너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 그 흙 파면서 자연을 배우고 생명을 배웠어. 민준이한테 코딩을 가르치는 건 좋아. 하지만 흙을 만지는 것도 배워야 해. 그게 진짜 세상이니까. 저는 피자 한 조각을 다 먹고 냅킨으로 입을 닦았습니다. 지은아, 나도 피자 먹을 줄 알아. 그리고 너처럼 배운 건 없어도 사람 사는 세상은 너보다 오래 살았어. 너는 나를 촌사람이라고 무시했지만 그 촌사람이 없었으면 내 3억짜리 계약도 날아갔어. 지은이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하지만 나는 말이야, 그걸로 너를 눌러버리고 싶지 않아. 나는 네가 나를 존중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늙었고 배우지 못했어도 나도 존엄이 있는 사람이야. 내 편의를 위한 가전제품이 아니라고. 그 순간 지은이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저는 제가 똑똑한 줄 알았어요. 합리적이고 세련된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제가 제일 편협하고 무식한 사람이었어요.
지은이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제가 미처 몰랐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많은 걸 견디셨는지.
저는 며느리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진심으로 며느리를 안아주었습니다. 일어나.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무릎 꿇으면 못 써. 우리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자. 그날 이후 우리 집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은이는 명절 준비를 할 때 제 의견을 물었습니다.
어머니, 이 나물 이렇게 무쳐도 될까요? 어머니, 전 부칠 때 불 조절은 어떻게 해요?
저는 천천히 정성껏 가르쳐 줬습니다. 며느리는 서툴렀지만 이제는 제 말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민준이 교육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영어 유튜브를 보던 시간 중 반은 할머니와 흙놀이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신기하게도 민준이는 더 밝아졌습니다.
할머니, 이 벌레 이름이 뭐예요?
그건 말이야, 무당벌레란다. 빨간 옷 입고 까만 점이 있지? 농사 지을 때 해충을 잡아먹어서 농부들한테는 고마운 벌레야.
우와, 그럼 이건요?
지은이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민준아, 더러우니까 그만 만져라고 했을 텐데 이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어느 토요일 저녁 지은이가 피자를 또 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어머니, 오늘 피자 시켰는데요. 어머니는 뭐 드시고 싶으세요? 피자 드실래요? 아니면 제가 라면이라도 끓여드릴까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피자 먹을게. 나도 가끔 먹으면 맛있더라고.
그리고 어머니, 다음 주에 된장찌개 끓이는 법 좀 가르쳐 주세요. 제가 해보고 싶어요.
그래, 시래기도 다시 말려놨으니까 그걸로 한번 끓여보자. 우리는 함께 피자를 나눠 먹었습니다. 노란 치즈가 주르륵 흘러내리는 피자 한 조각을 저는 민준이에게 건넸습니다. 민준아, 할머니가 줄게.
할머니, 저 피자도 좋아하지만 할머니 된장찌개가 더 좋아요.
그 말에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지은이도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그동안 정말 못났어요. 어머니께 배울 게 이렇게 많은데 저는 어머니를 무시하기만 했어요.
이제 알았으면 됐어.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는 법이야. 우리는 그날 밤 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 시골 이야기도 하고 지은이의 회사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우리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니라 한 인간과 또 다른 인간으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이제 이 도시가 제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 제 존재를 인정해주는 가족이 있으니까요. 피자 한 조각이 남았습니다. 지은이가 그걸 제 앞으로 밀었습니다.
어머니, 마지막 한 조각은 어머니 드세요.
저는 웃으며 그 피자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입 베어 물며 생각했습니다. 그래, 나도 피자 먹을 줄 알지. 그리고 이제 우리는 피자도 함께 먹고 된장찌개도 함께 먹는 가족이 되었어. 여러분, 세대가 다르고 살아온 방식이 다르다고 해서 누군가를 무시하지 마세요. 나이 든 부모님도 시어머니도 모두 각자의 지혜와 삶이 있습니다. 그것을 존중하는 것이 진짜 어른이 되는 길입니다.